쪽을 정찰한다.
재장전 중.
재장전 중.
A 지점.
연막 투하.
아니 평타를 안 쳐. 얘 고장났어.
오, 이걸 쌈싸먹기. 노.
끝이다.
음메 음메 똥.
아 씨발, 대가리를 못 맞.
양.
쟤 거기 하나 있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규민이 유배 보냈다.
<laughs> 왜?
스파이크 안에 설치해놨어.
규민아, 뒤지기 싫으면 조용히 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 뭐야, 아 지원이만 있으면 계속 보는데.
뭐야? 왜 뭐야?
파괴 완료.
사냥 시작이다.
그렇게는 안 되지.
괜찮아 괜찮아, 고개 다 잡고 있어.
해치웠어.
뭐야?
아마 어딨노?
빵 우리 뒤에 있어. 아무도 안 갖고 왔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서 안 써도 되잖아.
훈련 더 하라고.
못다 지으면은 넥서스 지어지겠지?
터는 거에 집중.
몰라. 재장전 중.
아 씨발, 어떻게 죽임? 저글링을 죽인 거야?
뭔가 가만히 있어서 저기
재장전 중.
왼쪽에서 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무슨데?
거의 제트 있어. 위에 올라갔을 수도.
제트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에서 아, 레어에서 그 라바가 무한이야 그냥.
범위술탄 설치. 범위술탄 설치.
스파이크
얘네 자동으로 되네.
그 윈도우
잘 싸웠어.
잠재웠다.
이쪽이야.
나도 이론에 빠삭했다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좀 상관없는데.
그래도 어느 정도 상관있지. 이런 거 막을 필요.
시티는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뭐야?
미안.
아이.
다음은 누구냐?
앞마당을 지어.
여기야.
여기야.
지역시야 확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여기 거기잖아.
실력이 부족. 충전이 필요해. 설치.
재장전 중.
적 처치.
재장전 중. 시야 확보 중.
걸렸군.
그림자가 간다.
아야.
뭐야 이씨. 존나 소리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쟤 2층에 있던 애 아니냐?
아마 내 생각엔 여기 있을 것 같아.
방해하지 말랬지.
아니 존나 많네 근데 물량 막을 수 없어.
알아들었겠지?
알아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피할 수 없을
누구가 튀었는데 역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치.
얘 근데 몰래 맞추기가 눌러.
세 개나 지었어?
마지막 발악이었었는데. 어차피 거기서 뭐야 게이트웨이 하나
우리 운반자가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2대2대? 존나 막방막.
네 임무는
저저저.
아, 나 저전 싫어해.
어쩔 수 없다. 그럼 이거 그거 해야겠다.
프로토타는 건데 그래서.
뭐야?
아 진짜.
아, 이거 안 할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치.
존나 때리게 나왔어. 존나 많이 찍었는데 그냥 스타를. 저를 존나.
좀 하면은 내가 사주는 그런 느낌이다.
근데 그거 딱 네온이.
나
연막탄 투하.
CT 있음, CT 있음.
이 길이야.
아니
야, 미리 가려줄게.
연막탄 투하. 하나는 보냈고. 연막 투하. 다 됐어. 장치 준비 완료.
있어 있어. 오퍼 먹으러 갔다.
여기 자극제 신호기.
뚫는다 나.
왼쪽으로 빠짐.
너 해냈고. 재장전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3명 처치. 연막탄 투하.
그 KO 78딜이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사과라도 하고 싶다. 적 포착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자극제 간다.
어, A다.
잘 있으라.
다 A다.
장치 화살. 저기 무력화 실시. 잘 가라.
강댕이 돼 있어.
누가 누른 거냐 이거?
사용할 수 없어.
아니 얘들아, 사이트에 있는 애 다 어디 보는 거야?